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예, 오늘은 어, 이렇게 제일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디자인, 예, 그 디자인을 어떻게 이제 어, 해결을 해야 될까, 그 얘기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전에는 디자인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무조건 포토샵.
음.
예, 근데 포토샵은 사실 진짜 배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거 뭐 학원 등록하고 뭐 이렇게 해서 배우려고 해도 어, 얼추 아주 짧아도 뭐 삼 개월, 육 개월? 근데 그 정도까지 포토샵을 아주 전문적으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상세페이지 만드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영상에서도 어, 그 포토샵 대신에 상세페이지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예, 미리캔버스라는 거를 어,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마찬가지로 이제 미리캔버스를 어떻게 이제 활용하는지 좀 알려주고, 어, 뭐 나중에 나아가서는, 어, 그거로 어떻게 응용을 해서 만드는 것까지 하는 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어, 자, 여기 보면 네이버에 미리캔버스라고 요렇게 치고, 어, 일단 이제 뭐 아이디를 자기가 이제 등록을 해야 되겠지.
네.
아이디를 등록을 하면, 어, 나는 등록이 돼 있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어, 새로운, 어, 요거를 먼저, 어, 요거 캔버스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일 바닥에, 예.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일단은 제일 먼저 만들고 싶어 하는 것이 로고잖아.
네네.
어, 그 로고를 만들려면 여기에 보면, 어, 뭐 쭉 내려가서, 어, 로고, 프로필 뭐 이렇게 쭉 미리 예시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건 지금 만들기가 되게 편한 거야. 그러니까 이것만 하나 딱 그냥 갖다가 껴 넣으면, 어, 아, 요거보다는 요게 더 좋겠다.
네네네.
어, 이제 하고, 음. 그러니까 대략적으로는 뭐 요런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 거잖아.
음. 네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어떻게 만들지, 어, 이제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는데,
네네.
여러 가지 그 하는 거 다른 사람들 거 쫙 봤지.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도장 같은 느낌?
네네.
어, 그런 걸 원한다고 했잖아.
네. 네네네.
그러면, 어, 여기에서 제일 먼저 요소라는 게 있어.
아,
어, 여기 요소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어, 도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요렇게 도장의 느낌들이 쭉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
네네.
그러면, 어, 한번 쭉 찾아보면 요것도 괜찮고, 어, 그러니까 요런 느낌 원하는 거잖아.
네네.
음, 음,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딱 요렇게 틀이 박혀져 있는 것보다는 밑으로, 아, 요, 요거 괜찮네. 요거. 요거. 자, 요거를 일단은 요렇게, 어, 딱 해놓고, 여기에 보면 이건 지금 빨간색이고 이건 흰색이잖아.
네네네. 네. 네네.
그럼 이걸 만약에 이제 탁 이렇게 클릭을 해서 눌러보면 빨간색 영역이 있고 흰색 영역이 있잖아.
음, 네네.
그러면 흰색 영역을 요거하고 같은 색인 빨간색으로 딱 해버리면 그냥 도장이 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글자를 넣어야 되겠지?
네네.
어, 글자를 뭐 일단은 글자는 여기에 보면 텍스트 추가 뭐 아무거나 넣어도 돼. 근데 이게 어, 도장 같은 느낌은 뭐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세로로 돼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어, 한글로 더 띄고 달 띄고, 어, 홍, 홍.
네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그냥 이 끝에를
네네.
잡아서 늘리면 그냥 글자 사이즈가 커지는 거야.
아, 네네네.
어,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늘려줬을 때는 이게 글자가, 어, 고르게 이렇게 펴지는데 내가 가로나 뭐 세로로 이렇게 늘린다라고 하면, 어, 여기는 이게 설정이 지금 돼 있나 보다.
어, 음, 네네.
어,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조금, 어, 요렇게 넓혀서 글자를, 어, 한 글자 좀 띄워주고, 어, 조금 더 이렇게 하면 이제 벗어나게 되고, 어, 자, 요렇게 돼 있는 상태.
아, 네네.
거기서 이제 글자가 약간은 뭐 필기체나 그런 느낌이 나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 에스코어 드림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이제 글자체를 고르는 거야.
네네. 어,
그, 그러면 여기에 무료 폰트가 거의 다 깔려져 있기 때문에 그 여기에서 내가 괜찮은 거, 음, 약간 필기체 같은 거 이런 걸 골라주면, 예, 요렇게 바뀌는 거죠.
음, 음,
아, 요거는 좀 별로 너무 날카롭다. 어, 아니면 제주 한라산.
네, 요렇게 바뀌었어요. 아, 요, 요것도 조금 괜찮네. 어, 아니면 이제 글자를 내가 조금 더 키운다.
음.
어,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의 간격이 너무 크잖아.
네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의 간격을 조절을 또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어, 아마도, 아, 여기 쭉 밑에 내려가면 글자 조정, 어, 자간, 행간, 장평, 뭐, 아, 요 정도, 그 다음에, 어, 요렇게, 요렇게.
음. 아, 네네. 괜찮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내가 글자를 검은색으로 갈 거냐, 아니면 뭐 흰색으로 갈 거냐, 그럼 글자 색을 또 바꿔줘야 되겠지?
네네.
어,
흰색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이제 뭐 인장처럼 느낌이 나오는 거야.
아, 네네.
그 다음에, 어, 이제 요거를 이제 저장을 해야 되잖아.
네네.
저장을 할 때, 어, 요 다운로드 요걸 누르고, 어, 제이피지라는 게 있고 피엔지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사진을 어떤 식으로 저장할 거냐, 이제 확장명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다른 이미지에 이 사진을 갖다가 붙였는데 이 하얀 배경까지 다 나와버리면 여기는 뭐 검은색으로 돼 있어서 나는 요 인장만 쓰고 싶은데 이게 <laughs> 하얀색 테두리까지 다 나올 수 있잖아.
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테두리를 빼버리는 게 피엔지. 어, 그 다음에 이 하얀색까지도 다 나오는 게 제이피지.
아,
어, 그러니까 피엔지로 가려면 이제 투명한 배경, 예, 요렇게 해서 뭐 고해상도로 저장을 해줍니다.
아, 네네. 네.
예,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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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로드에, 예, 요렇게, 요렇게, 예, 그래서 여기, 여기 이제 배경은 없는 요런 식으로.
음, 네네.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미리캔버스라는 게 있고 망고보드라는 게 있는데, 망고보드는 유료가 좀 많아요.
네네.
예, 근데 미리캔버스는 완전히 무료야.
네네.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미리캔버스를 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웹 기반이잖아.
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프로그램을 깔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웹에서만 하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접속만 해서 내 아이디로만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 이거는 그냥, 어, 요런 식으로, 어, 그냥 그래서 요거를 펼치면 여기서 내가 또 수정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거지.
아, 아, 네, 어, 어,
음, 여기서 또, 어.
이걸로 라벨을 만들어도 되겠네요.
라벨도 다 이거로 만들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라벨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야.
네네네.
그, 그 사이즈에 맞게 이거를 만들면 되는 거죠.
네네네. 아, 네네.
그, 그거는 <laughs> 직접 한번 해봐봐. 어, 라벨 만드는 거는 요렇게 인장이나 직인 같은 경우를 내 상품명하고 인장 직인을 옆에 넣고 그거로 이제 라벨을 만들어 가지고 뭐 이미지 같은 것도 좀 여기에 이미지 같은 경우도 여기 찾아보면 사진 뭐 과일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오렌지 어, 이런 식으로 치면 이제 사진이 쭉 나올 거예요.
네네. 음, 음, 네네네.
예. 그 이런 이제 오렌지 모양 있잖아.
네. 음,
그런 오렌지 모양을 여기에서 크기를 좀 조절해주면, 어, 그리고 이제, 어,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사진이 앞에 있다.
음.
그러면 요렇게 하면 사진이 뒤로 가는 거야.
아,
어, 요런 식으로.
아, 아, 네.
그러니까 이걸 레이어 개념이라고 하는데, 어, 요, 요 레이어하고 요 레이어가 어떤 게 앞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 요 겹치는 부분이 어디가 위로 올라오느냐로 달라지는 거지.
어, 어, 어. 네네네. 음, 네네.
자, 요거를 먼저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라벨지 작업이라든가 뭐 상세 페이지라든가 자기네 이제 브랜드, 이게 브랜드니까 브랜드 이름이니까 이거를 어디에든 다 갖다가 쓸 수 있는 거야.
네네. 네. 네. 어, 네네.
그 피엔지를 만들면 그거는 한번, 어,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직접 실험해보면서 나 우리 상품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거, 예, 그거를 찾아내야 돼.
음, 맞아요.
물론 내가 그걸 직접 해줄 수도 있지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제품도 계속 늘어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해보고, 어, 이렇게 내가 실습을 해봐야지 뭐 디자인을 하는 감각들도 계속 늘어나는 거지.
음, 그쵸.
어, 오케이. 그러면 한번, 어, 어, 뭐 하루 이틀 정도 해보고 한번 요게 어느 정도 됐는지, 어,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네네.
자, 예, 어, 요거를 지금 이제 직접 해봤다라는 거 아니야.
네네.
예. 아, 요런 식으로 라벨지를 이제 라벨지 사이즈에 맞춰서 귤청 사백 그램.
네네.
아, 요런 식으로 이제 과일하고 뭐 이제, 어, 잎사귀 <laughs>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네.
네, 조금 <laughs> 시, 좀 약간 싱싱해 보이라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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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이렇게 이미지가 같이 들어가고, 어, 약간 뭐 이제 좀 그 고풍스러운 느낌이 난다. 전통스러운 느낌이. 어, 음,
네, 이름을 또 이렇게 그 뭐 직인처럼 이렇게 해서 하니까 처음에는 어, 요걸로 해가지고 한 방은 좀 그러겠다 했는데 요걸 어, 직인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것도 생각보다 어울리더라고요.
어, 어. 아, 내가 지난번에 만들어줬었던 거에 비해서 여기 보니까 조금, 어, 업그레이드가 됐네.
네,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음, 여기 지금, 어, 빨대가 하나 꽂혀 있네. 여기 보니까 요렇게.
네.
<laughs> 어, 요게 느낌이 훨씬 더 괜찮다.
네, 청에는 그렇게 하고 또 한방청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빼고
어, 글자체도 예쁘고. 어, 아, 요, 요렇게.
음, 밑에 한방청에는 없이.
아, 어, 키위, 어, 보약, 어, 아, 담금주.
이건 담금주.
어, 요렇게.
네네.
아, 이게 진짜 장미야?
아, 장미는 아니고 무슨 열매 같더라고요.
어, 어. 근데 <laughs> 이거 오해하지 않을까?
어, 아니 아니 장 다, 저기 담금주는 다 그걸로.
어. 음, 아, 그러니까 요, 요 지금 열매, 그러니까 오미자 같은 뭐 요런 느낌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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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 어, 어, 이런 틀이 그냥 다 똑같아요.
어우, 뭐, 오우, 이렇게 옆에 이것도 싹 놓고 어디서 많이 보고, 어, 그러니까 자꾸 남의 걸 봐야 돼. 많이 보고 이렇게 딱 하니까 거의 뭐 일취월장이네. 이제 뭐 디자인적으로는 그냥 뭐 날아다니네.
아, 이게 되게 쉽게 돼 있더라고요. 찾기도 쉽고 적용해서 만들기도 쉽고 그 라벨지 사이즈 이걸 이제 이거는 했는데 이게 라벨지 사이즈하고 맞춰 보니까 또 아, 이게 틀리더라고요.
어, 음, 어, 아, 그렇지.
그 수정에 수정을 거쳐가지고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게 있어. 이게 주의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지금 내가 보면 천오백 픽셀에 사천 픽셀로 해놨잖아.
네네 맞아요. 어, 네네네.
근데 그러니까 라벨지가 아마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을 거라고.
음,
그러니까 라벨지 틀이 있을 거고, 그 틀에다가 어, 내가 틀에다가 뭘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사진으로 저장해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네네. 음, 네네네.
그 갖다가 붙이라고 그랬잖아.
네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라벨지 사이즈 나와 있는 것처럼 센치로 그렇게 이거를 작게 하면 거기에 사진을 붙였을 때 흐리게 나와.
네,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어, 좀 여유 있게 넉넉하게 어, 이 픽셀을 좀 고화질로 해놔야 거기서 갖다 붙여놔도 이 사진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러니까 딱 아주 예쁘게 잘 나오는 거지.
네네. 음, 네네. 어, 네, 맞아요. 음, 네네, 맞아.
응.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지, 그지. 어, 어우, 뭐 거의 제가 보니까 그냥 어, 일취월장을 해가지고 디자인은 역시 하다 보면 이거는 계속 늘어요.
네네네. 네, 맞아요.
뭐 그 여기 옆에 보니까 이것저것 해본 흔적들이 나와 있네. 예. 아, 뭐 디자인은 이제 앞으로 더 얘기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잘 꾸준히 자, 요렇게 이거로 상세 페이지도 만들 수 있어요.
네.
예, 상세 페이지도 이거로 충분히 만들 수 있고, 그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게 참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음, 어, 보면은
음,
상세 페이지라고 나와 있어.
아, 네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 가지 샘플들을 내가 한번 보고, 아, 여기는 뭐 이렇게 만들었구나.
음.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음. 네네. 어.
내가 요거를 갖다가 요 안에서 이거는 지금 이제 틀을 바꿔야 되는데, 예, 변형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예, 여기에다 뭐 글자체라든가 뭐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라든가 이런 거를 변형을 시키면 여기서도 내가 원하는 상세 페이지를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네네. 네네.
예, 이 사진, 이 설정에서 규격을 가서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음. 네.
어우, 디자인적으로는 이제 뭐 일취월장하고 있어서 제가 더 할 얘기가 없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